이 문제는 문제 자체에 좀 페이크가 있는 게 얘는 집합의 분할로 계산을 하면 안 돼. 어, 왜냐면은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지금 두 부분, 두 부분 집합 A, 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라. 서로소인. 하니까 이제 A, B에만 신경을 쓰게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봤을 때 A가 있고 B가 있겠죠. 그러면 A, B만 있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A, B 이외의 공간에도 원소가 충분히 존재를 할 수 있다는 걸 꼭 고려를 해줬어야 돼. 이거를 고려를 안 하면 집합의 분할로 풀게 되고 문제를 집합의 분할로 풀면 틀려요. 문제를. 그래서 꼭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되고, 일단 얘네는 서로소라고 했으니까 교집합이 없겠죠. 그럼 이제 이렇게 나눠지겠지. 그럼 내가 이제 이 공간을 A라고 하고 이 공간을 B라고 하고 요 이제 A, B도 아닌 공간을 C라고 한다라면은 A, B, C 공간 중에서 각각의 숫자가 어디에 배치될 것이냐, 이거를 결정해주면 된단 말이야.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을 쭉 세워놔. 그리고 야, 너 A 갈래, B 갈래, C 갈래? 저 A요. 세 가지 경우가 있겠죠. 이한테도 물어봐. 야, 너 A 갈래, B 갈래, C 갈래? 어, 물어봐. 나 B 갈래. 어쨌든 세 가지 경우가 있겠죠. 이렇게 총 세 가지 경우가 몇 개, 어, 뭐야. 세 가지 경우가 몇 개 나와? 여섯 개 나온다고. 그럼 삼의 육 승. 삼의 육 승이면은, 아, 칠백이십구네요. 그래서 일 번 요렇게 이제 답을 내는 건데, 만약에 이걸 이제 분할로 접근을 하면, 어, 일단 틀리게 풀 때의 분할과 맞게 풀 때의 분할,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틀리게 풀 때는 그냥 A, B로 나누겠지. 그러면은 집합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을 이제 두 개로 쪼갠다라는 거니까, 어, 뭐 일 플러스 오 조합, 이 플러스 사 조합, 삼 플러스 삼 조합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제 이렇게 틀면, 이렇게 풀면 무조건 틀려요. 일단 틀리고, 그러면 이거를 세 개 조합으로 보자. 우리가 집합의 분할로 봐서. 그럼 세 개 분할로 보면은 A, B, C라고 쳤을 때 뭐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사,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, 어, 또 뭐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지. 그러니까 이게 원래 집합의 분할이잖아. 그러니까 집합의 분할은 원래 원소의 개수가 영 개인 공집합은 포함을 하지 않는다고. 근데 문제는 뭐야? 여기서는 포함할 수 있어. 그러니까 A가 공집합이어도 되고 B가 공집합이어도 되고 C가 공집합이어도 되는 게 문제야. 그래서 이 부분은 집합의 분할로 접근을 하면 무조건 틀려요. 물론 이제 경우를 다 좀 잘 나눠줘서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영으로 들어가는 경우까지 다 계산을 해준다면야 당연히 맞겠죠. 근데 그거를 고려하기에 경우가 너무 많아. 지금 여기 경우 몇 개야? 결국 답으로 나오는 게 칠백이십구 개지. 이런 거는 함부로 세는 게 아니야, 절대.
그렇게 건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지. 그쵸? 보기상 지금 보면 헷갈리잖아. 삼십육부터 시작해서 칠백이십구까지 간단 말이야. 이거는 직접 셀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 그럼 당연히 아닌 쪽에 초점을 맞춰서 먼저 생각을 해줬어야지. 그렇죠? 헷갈릴 수 있는 문제긴 한데 다음부터는 꼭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아, A, B 둘 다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해줘야 돼요. 알겠죠?